안녕하세요. 건강의 달인 건달입니다. 혹시 지금 팔 또는 다리에 통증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사실 이런 사지 통증은요, 아주 흔한 증상입니다. 자, 이러한 증상은 나이와는 관계가 없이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8살 정도 되는 어린아이부터요, 18살 정도 되는 청소년에게도 나타날 수가 있는데요. 이때는요, 키가 크고 팔다리 구조가 자라나는 신체적 변화를 겪으면서 통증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일명 성장통이라고 하죠. 저희 아들도 어릴 적에요, 발목과 다리가 아프다고 해서 밤에 다리를 주물러 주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이러한 성장통은요, 말 그대로 팔다리의 뼈가 성장을 하는데 급격하게 성장을 하게 되면서 통증으로 나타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 그러나 어른들의 경우에도 팔다리에 통증이 나타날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어른들에게서도 성장통이 이루어지는 것일까요? <laughs> 그건 아닙니다. 어른들에게서 나타나는 팔다리 통증의 경우에는요, 다양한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어른들의 팔다리 통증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른들의 팔다리 통증의 대표적인 것으로는요, 바로 감기나 독감으로 인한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몸살이라고도 이야기하는데요. 감기나 독감이 오려고 하거나 왔을 때 동반되어지는 팔다리 통증을 이야기합니다. 자, 이러한 증상은 계절성 질환의 전형적인 전조 증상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경험해 본 적이 있는 통증이겠는데요. 그렇다면 왜 감기와 독감이 급성 통증을 유발하면서 사지에 영향을 미쳐서 통증을 유발하게 되는 것일까요? 이것은 바로 바이러스가 우리 몸을 공격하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바이러스의 공격으로 인해서 우리 몸은요, 스스로 방어를 하기 위한 반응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때 다양한 림프구가 바이러스에 대항하기 위해서 혈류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이러한 방어작용은 체온 상승과 함께 프로스타글란딘으로 알려져 있는 염증성 물질의 방출을 야기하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은 전형적인 팔다리 통증 및 무력감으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감기나 독감이 있을 때 심한 몸살로 팔다리 통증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발열이 겹치게 되면요, 오한도 오게 되는 것이죠. 특히 이러한 증상은 감기보다는 독감과 함께 동반되는 경우가 많고요. 개인별로 차이가 있기는 합니다만 유독 몸살을 심하게 앓는 사람들도 있는 것이죠. 자, 이럴 때는 참지 마시고요. 빨리 병원에 가셔서 처방을 받으시는 것이 고생을 덜 하시는 방법입니다.
다음은 주로 다리 쪽으로 많이 나타나는 관절 통증입니다. 일명 관절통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 관절통은 50세 이후에 장년층에서 흔히 발생되어지는 통증입니다. 우리 팔과 다리는요, 하루 종일 가장 많이 사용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또 여러 가지 이유로 염증이 생기거나 마모되기가 쉬운 부분입니다. 또 이러한 관절은요, 한두 군데가 아니라 100여 개가 넘기 때문에요, 이러한 모든 부분에서 통증이 유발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 때문에 허벅지나 어깨 부분에 유독 무겁게 느껴지기도 하고요. 또 피곤함이라든지 아니면 쓰라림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증상이 나타나는 이유는 통증이 관절에만 유독 집중된 것이 아니라 다른 근육 조직이라든지 아니면 팔다리 전체로 퍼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많이 나타나는 통증의 원인으로는요, 바로 혈액순환 장애를 들 수가 있는데요. 팔다리 통증이 혈액순환과 관련이 되어져 있다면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은 증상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먼저 팔과 다리가요, 무감각하게 느껴진다거나 이에 동반되어지는 손과 발의 경련이 일어나기도 하고요. 또 손의 힘이 갑자기 빠진다거나 이로 인해서 쉽게 들고 있던 물건을 자주 떨어뜨리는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자, 이 혈액순환 장애는요, 두통을 동반하기도 하고요. 또 손톱의 색이 푸른빛이라든지 아니면 보랏빛으로 변하기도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앉아 있다거나 아니면 누워 있다가 이렇게 일어날 때 어지러움을 느낀 적이 있으시다면 모두 혈액순환 장애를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다리 쪽으로는 다리가 무겁게 느껴진다거나 아니면 하지 정맥류가 있다거나 심하면 다리에 궤양이 나타났는지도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이 밖에도 손과 손가락이 붓는 느낌이 있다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혈액순환 장애가 있을 때 흔히 동반되어지는 이러한 증상이 나타난다면 주의가 필요한데요. 특히 불안정한 심박수라든지 아니면 짧고 빠른 가쁜 숨을 쉬게 된다고 한다면요, 이러한 경우에는 심장에 문제가 있다라는 신호일 수도 있기 때문에 꼭 병원에 방문하셔서 검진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칫 차일피일 미루시다가요, 큰 질환으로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이러한 증상이 나타난다고 한다면 검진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요, 섬유근육통이 원인이 되는 경우인데요. 팔다리의 통증이 수개월간 계속된다거나 업무나 기타 일상생활에 방해가 될 정도의 통증이 있다고 한다면요, 섬유근육통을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대표적인 증상을 살펴보면요, 통증에 극심한 피로가 동반된다거나 아니면 허리 쪽이나 엉덩이, 목, 쇄골, 팔꿈치 관절, 무릎 등 특정 부분의 통증이 심하게 나타나기도 하고요. 또 수면 장애를 자주 겪는다든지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이 가장 힘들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심한 경우에는요, 편두통은 물론이고요, 경미한 기억상실 또는 집중력 약화를 경험할 수 있으니까 이런 경우에도요, 병원에 가셔서 검진을 통해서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국가건강정보 포털 건강칼럼에 따르면요, 섬유근육통 환자의 경우에는요, 유산소 운동, 예를 들자면 걷기라든지 자전거 타기, 수영 같은 운동을 낮은 강도로 시작해서 서서히 증가시키면서 본인에게 맞는 정도의 강도로 지속적으로 꾸준히 하는 것이 치료에 도움이 된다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요, 팔다리 통증은요, 대체적으로 누구에게나 나타나지만 특히 중년에 나타나는 통증은 주의가 필요한 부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통증은요, 일반적으로는 단순 피로로 인해서 발생하기도 하고요, 또 하루 중에는 늦은 시간대에 나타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요, 몇 주 또는 몇 개월간 통증이 지속되고 정상적인 생활을 방해한다고 한다면요, 꼭 병원에 가셔서 검사를 받아보시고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러한 팔다리 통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요, 건강한 생활 방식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건강한 식생활 관리가 중요하고요. 다음으로는 규칙적인 운동을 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죠. 자, 이때 주의하셔야 될 부분은 너무 고강도의 운동보다는요, 본인에게 맞는 강도의 운동을요, 꾸준히 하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또 너무 근골격계에 집중한 과도한 압력을 가하는 운동보다는요, 적절하게 혈액순환을 돕는 유산소 운동을 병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걷기 운동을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데요. 약간 숨이 가쁠 정도의 속도로 걷는 것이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팔다리 통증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이때 가벼운 아령이나 혹시 아령이 없다고 한다면요, 500ml 생수병에 물을 채워가지고 들고 걸으시면서요, 팔 운동을 하시게 되면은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중년 이후에 자주 나타나는 팔다리 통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요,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